네. 접형골 마사지로 잇몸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접형골이 제한이 걸리면은 잇몸으로 가는 신경이라든가 혈관이라든가 림프 이런 것들이 올가미가 됩니다. 그러면 혈액순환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그러면은 뼈에 필요한 칼슘과 미네랄이 부족하게 돼요. 그리고 점막이라든가 이 면역력이 약해지겠죠. 그렇게 되면 어때요? 유해균이 증식할 환경이 조성됩니다. 유해균이. 그래서 유해균이 증식을 해요. 그래서 뭐가 생겨요? 충치가 생기고, 잇몸에 염증이라든가 출혈이 생기고, 마모가 되고, 부식이 되고. 그 다음 우리가 임플란트 할 때 뭐, 뭘 해요? 뼈 이식하죠. 그 뼈가 보면 쑥 내려앉아요. 그러니까 뼈가 주저앉습니다. 그래서 뼈 이식하잖아요. 그래서 접형골 마사지를 함으로써 이 칼슘과 미네랄 부족도 보충시켜주고 신경혈관 림프가 올감, 올감이 된 것도 치료를 해주면서 점막도 강해지고 미생물도 강해지고 면역력도 강해지니까 돼요. 유해균이 증식할 환경이 유익균으로 바뀌죠. 또 입안에서 냄새도 안 나는 거고 입이 깨끗하게 됩니다. 그래서 치아 관리라든가 잇몸 관리는 접형골 마사지를 꼭 해줘야 됩니다.